민지씨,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신 거예요? 왜? 최고참의 브이로그. 아유, 민지씨.
죄송해요. 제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했어요.
아, 민지씨.
그만하세요, 고참 씨. 아무래도 저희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저 먼저 가볼게요.
안 돼! 안 돼! 뭐야? 설마 뭐, 그, 꿈이야? 말도 안 돼, 이거 완전 현실이었는데. 최고참, 정신 차리자. 민지 씨랑 끝났다고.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신 거예요? 왜? 뭘 봐? 차인 사람 처음 봐? 너도 내가 웃음냐? 야, 말 안 해? 너 내가 웃어? 너 내가 웃음냐고 말해! 인간을 우습게 보지 마. 어? 민지씨, 민지씨. 최고참의 브이로그 시즌 투. 뭐야, 좋아하잖아. 뭐, 좋아? 너도 나 차인 거 좋아? 진짜 자식, 너도 좋아. 인간을 무시해? 너, 너희들 뭐야? 너, 너희들 왜 나 차였는데 왜 쳐다만 봐? 너희들, 너희들은 안 차여봤어? 어? 너희들 안 차여봤냐고? 너희들도 나 무시하냐? 인간을 무시해? 사람 차인 게 이렇게 우습냐? 너희들도 내가 다 웃어? 너희들 다 치워 그냥! 뭐야? 이거 왜 여기 있는 거야? 너도 나 차였다고 무시하냐? 어? 차였다고 무시해! 아! 진짜 세상은 나를 왜 가만히 두지 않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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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씨, 민지씨. 최고참의 브이로그 시즌 투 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죠? 예, 엄마가 저를 본가로 불러냈어요. 저와 민지님의 러브 스토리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민지님은 천사가 아닌 걸 수도 있어. 민지님은 악마야. 도망가버린 악마야! 아니야, 민지님은 천사야. 아니, 악마야! 민지님 악마야! 아니야, 민지님은 천사인데 내가 안 어울리는 거야 뭐야! 아. 민지님을 잊기 위한 십계명을 만들었습니다. 어, 민지님, 내가 언제까지 당신을 계속 그리워할 줄 알았어? 아니야, 나 이제 변했어. 이제 당신 잊을 거야. 민지님을 잊기 위한 십계명. 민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억지로 많이 웃어줄 것. 민지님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기억... 뭐야, 누구지? 참. 내가 이렇게 잊는다고 하니까 바로 전화 오네. 질척거리는 여자 싫어하는데. 따끔하게 한마디 할게요. 뭐야, 신입인? 신입인한테 전화 오네. 돈 빌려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여, 여보세요?
어? 고참님!
에?
본가로 이사는 잘 하셨어요? 고참님 혹시 울고 계셨던 거 그런 건 아니고요?
잠시 뭐, 뭐, 뭘 울, 울고, 참 무슨 말이야, 뭘 울고 있어? 저 상남자 최고참 모릅니까? 상남자가 왜 눈물을 흘리죠?
고참님 이렇게 버럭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울고 있었나 본데요?
아, 뭘,
<laughs>
뭐 놀리려고 전화했어요? 아, 그럴 거면 그냥 끊어, 끊어, 그래요.
아!
예?
아, 아, 고참님! 아, 다름이 아니고 고참님 요즘 너무 우울해하시고 퇴근하면 또 집 가기 바쁘시고 아, 요즘 저랑 말도 안 했잖아요. 고참님 요즘 우울해하는 모습 보니까 제가 요즘 하고 있는 F급 용사 키우기 게임 같아서요.
F, F급 용사 키우기, 뭐, 그게 뭐예요, F.
F급 용사가 S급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몬스터를 사냥하는 게임인데 고참님 딱 보니까 요즘 F잖아. 마음이 아프잖아. 어? 제가 고참님 바로 S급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냥 끊어, 그냥 끊어. 아,
에헤이, 아야, 제 말 한 번만 들어보세요. 제가 요즘 운영하고 있는 갓생 살기 스터디 모임이 있는데 거기 가면 사람도 많고 뭐 사람이 붐비다 보면 또 민지님 있기도 쉽고.
뭐, 뭐, 뭐? 뭐라고 했어? 그 입으로 뭘 얘기를 해서 민, 민지를 논해? 지금 너, 나, 나 놀려고 하지. 너, 너 끊어, 그냥!
아, 아, 죄송해요. 아, 아, 그 이름 얘기 안 할게요. 그 이름 얘기 안 할 테니까 그 아, 건강한 마음으로 갓생 살기.
됐어!
갓 라이프! 갓 라이프! 어?
갓생 같은 소리 하네. 집에서 갓김치나 먹어요, 그냥. 예?
아, 아, 고참님! 갓생, 갓생. 알겠죠? 어?
아, 됐어요. 저, 지금 저 이비님 때문에 더 지금 머리가 더 복잡해졌으니까 전화 끊어요, 그냥.
고참님, 갓생 알죠? 갓생, 갓생? 어?
아, 씨, 뭐야, 짜증나게 하고 있어. 씨. 아.
아, 귀찮게 하고 있어. 진짜. 근데 아까 뭐라고 했지? F급 용사 키우기? F급 용사 키우기라. 오, 이거 재밌네. 어, 이거 캐릭터도 귀엽고, 이거 방치형이어갖고 이거 플레이하기도 되게 쉽잖아, 이거. 이거 그냥 냅두면 이거 S급이 그냥 되는 거야? 나도 그럼 이거 냅두고 그냥 그 몸에 가볼까? 그럼 나도 그 S급 되는 거야? 최고참의 브이로그 시즌 투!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니비니 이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갓생 살기 스터디 모임에 대해서 고참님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반응이 좀 아리송하긴 한데 그래도 오시겠죠? 내가 말했는데. 근데 안 오시면 사람들 없어가지고 그럼 바로 폐지될 텐데. 에이, 아이, 오실 거야. 오실 거야. 그죠, 여러분? <laughs> 오시겠지?